이천이십오 청년지원금 종류 및 신청 방법 완벽 가이드. 이천이십오 년에도 청년층을 위한 정부의 지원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학업, 취업, 주거, 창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청년지원금 제도가 신설되거나 강화되었는데요. 단순히 정보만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신청해 직접 수혜를 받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청년을 위한 정부지원금 종류와 신청 방법을 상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놓치면 아까운 기회들 꼭 확인하세요. 일. 청년도약계좌. 이천이십오 년에도 청년층 자산 형성을 위한 대표적인 제도, 청년도약계좌는 계속됩니다. 지원내용: 매월 일정 금액 저축 시 정부가 추가로 납입액을 보조. 가입대상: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 청년 중 연소득 칠천오백만 원 이하. 지원규모: 최대 오 년간 납입 시 최대 오천만 원 자산 형성 가능. 신청 방법: 시중은행 또는 금융플랫폼 앱에서 직접 가입 가능. 자산 형성에 관심 있는 청년이라면 꼭 알아두세요. 단 중도 해지 시 정부 지원금은 회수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에게 매월 현금성 지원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지원내용: 월 최대 오십만 원, 최대 육 개월간 지급. 신청 조건: 만 십팔에서 삼십사 세 미취업 청년 중 최종 학력 졸업 후 이 년 이내. 추가 혜택, 취업 컨설팅, 면접비, 자격증 응시료 등 별도 지원. 신청 방법: 온라인 청년센터에서 신청. 육 개월간 총 삼백만 원을 받을 수 있어 취준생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청년 전월세 지원금. 청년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는 지원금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 월세 일부 지원, 전세자금 대출 시 이자 지원. 대상 조건: 만 십구에서 삼십구 세 이하의 무주택 청년. 금액 예시: 서울시의 경우 월 최대 이십만 원, 최대 십 개월 지원. 신청 방법: 각 지자체 주거복지센터 또는 엘에이치 청년 전세자금 대출 이용. 지자체별로 상이하므로 자신이 거주 중인 지자체 홈페이지 확인이 필수입니다. 사. 청년 내일채움 공제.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의 자산 형성을 돕는 장기 근속 지원 제도입니다. 지원 내용: 이 년 이상 근속 시 정부 기업 본인이 납입한 금액 약 이백만 원 이상 지급. 대상: 중소기업 신규 입사 청년 만 십오에서 삼십사 세. 신청 방법: 고용노동부 워크넷 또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사이트. 장기 근속 유도와 자산 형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지역 특화 청년 지원금, 지역마다 제공하는 맞춤형 지원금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서울 청년 월세 지원, 만 십구에서 삼십구 세 청년 대상 월 최대 이십만 원 지원.
경기 청년 기본소득, 분기별 이십오만 원씩 연간 백만 원 지원, 지역화폐, 부산 청년 디딤돌 카드, 문화, 교육 비용 지원 등. 신청 방법은 각 지자체 복지 포털이나 청년 전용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 청년지원금 신청 시 유의사항, 정확한 신청 기간 확인, 지원금마다 신청 가능한 기간이 정해져 있음. 소득 재산 기준 충족 여부 확인 필요, 중복 수혜 가능 여부 확인. 일부 제도는 중복 신청이 불가능하거나 우선순위 제한이 있음. 모의 계산기 활용, 복지로 또는 청년정책 플랫폼에서 자격 여부 확인 가능. 마무리. 이천이십오 년은 청년들에게 경제적 자립과 사회 진입을 지원하는 다양한 제도가 강화되는 해입니다. 하지만 많은 청년들이 정보 부족이나 신청 기간 놓침으로 인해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평소 관심을 갖고 정부 사이트나 지역 청년센터 공고를 자주 확인하고 본인 상황에 맞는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